존경하는 삼촌, 할아버지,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께 혹시 60세가 넘으셨는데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발기 강직도가 약해지고 지속시간도 짧아지거나 아예 안 되는 경우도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반드시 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단순히 노화 때문만도 아니고 어르신들의 잘못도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음경 조직이 기아 상태에 빠져 산소, 혈액순환, 영양분 부족을 겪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약을 먹는다고 꼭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제가 몇 가지 간단한 재료만으로 음경 조직을 속부터 재건하고 단 몇 주 만에 더 단단하고 오래가는 자연스러운 상태로 회복 주는 천연 모닝 특제 음료가 있다고 말씀드리면 어떠시겠습니까? 저는 박지영이라고 합니다. 올해 36세 된 의사이고 서울 강남의 한 개인 클리닉에서 남성 건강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 뵙고 그분들의 고민을 들어왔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비뇨기과 의사들이 쉽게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적절한 시기에 특정 영양소를 섭취하면 음경 속 혈관을 복구하고 발기 조직의 탄력을 회복하며 신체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다시 활성화시켜 약 없이 외부의 힘 없이 부작용 없이 성에 대한 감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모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내용입니다. 비트와 석류의 산화질소 촉진 효과부터 고추의 혈관 가온 효과, 레몬과 시트룰린의 세포 지원까지 간단한 모닝 특제 음료의 7가지 강력한 재료와 3가지 황금 법칙을 더하면 분명 만족스러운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면 60세 이상 남성에게 효과가 거의 3배 증가하는 가장 정확한 용량과 섭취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이 문제로 고민해 오셨더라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는 과학적인 조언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2를, 그렇지 않다면 0을 입력해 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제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 강력한 모닝 특제 음료의 첫 번째 재료부터 시작해 볼까요? 맛도 좋을 뿐만 아니라 과학적으로 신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의 혈액순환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석류 주스입니다. 노화된 혈관과 지친 상태를 회복시켜주는 자연의 명약이죠. 1. 석류 주스. 음경수호신 처음 한할아버지께서 저에게 박 선생님, 약을 먹지 않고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물으셨던 게 기억납니다. 눈은 피곤해 보였지만 저는 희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제가 그분께 말씀드린 것이 바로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하지만 혈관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석류 주스의 강력한 효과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일 주스가 아니라 자연이 제공하는 가장 강력한 혈관 보호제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그곳으로 전달하는 혈관은 점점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게 되죠. 이런 일이 발생하면 마음은 원해도 몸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석류는 이러한 상황을 바꿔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성분이 풍부하며 특히 폴리페놀과 엘라그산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 내피세포의 손상을 복구합니다. 이 내피세포는 성행위 시 혈액이 음경으로 흐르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내피세포가 손상되면 상태는 점점 나빠지고 시간은 점점 짧아지다가 결국 완전히 안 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순수하고 무설탕 석류 주스를 매일 단 한 스푼만이라도 마시면 신체가 더 많은 산화질소를 생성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이러한 손상을 되돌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석류 주스를 꾸준히 섭취하는 남성, 특히 60세 이상 남성의 경우 지속력이 뚜렷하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몸이 더 잘 작동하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기분도 더 좋아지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활력이 넘치고 어깨가 처지는 느낌이 줄어들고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감각을 되찾게 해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모든 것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석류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효과가 더 빠르고 연구 결과 며칠 안에 산화질소를 현저히 증가시키는 것으로 입증된 또 다른 재료가 있습니다. 아마 드셔보신 적이 있을 아주 흔한 뿌리 채소입니다. 다음으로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비트 분말 산화질소 가속기. 제가 막 의사가 되었을 때 잊을 수 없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72세 할아버지와 함께 앉아 있었는데 그분께서 박 선생님 다시 남자로 느껴지고 싶습니다. 제 배우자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저 스스로를 위해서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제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많은 남성에게 안 되는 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 자아 정체성, 배우자와의 연결을 갉아먹는 문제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트 분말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입니다. 비트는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강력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천연 질산염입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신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는데 이것은 성행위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자입니다. 혈관을 열고 이완시키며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음경으로 쏟아져 들어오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문제는 60세가 되면 대부분의 남성이 젊었을 때보다 훨씬 적은 양의 산화질소를 생성한다는 것입니다. 산화질소가 없으면 마음은 원해도 충분한 힘을 낼 수 없어 발기 강직도와 지속시간을 확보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트 분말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에 비트 분말 반 티스푼을 저어 마시면 진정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며칠 안에 많은 어르신들이 미묘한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혈압이 정상화되며 심지어 사고력도 맑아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에 대한 설렘, 그 불꽃을 다시 느끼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화학 반응이며 과학적으로 증명되었고 끈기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비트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신체를 강제로 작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신체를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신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하여 과거처럼 자연스럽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이것이 저희 모닝 특제 음료의 다음 재료와 결합되면 발기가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더 쉽게 일어날 수 있는 내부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체 해독을 도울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효과를 조용히 증폭시키는 강력한 감귤류 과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부엌에 이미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레몬주스 알칼리성 청소제. 어느 날 아침 제가 한 노신사에게 새로운 건강 계획을 설명하고 있었는데 그분께서 제게 깊은 인상을 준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차고도 정리했고 창고도 정리했으니 이제 제 몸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레몬주스는 바로 우리 몸을 속부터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레몬주스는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속지 마세요. 이 밝은 색깔의 작은 과일은 혈액순환 에너지, 전반적인 남성 활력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수년간의 나쁜 식습관, 스트레스, 약물로 인해 신체에 염증이 생기고 산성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 내부의 염증은 심장이나 관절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딱딱하게 만들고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늦추며 성에 관련된 시스템을 파괴합니다. 신선한 레몬 주스는 신체가 알칼리성 상태로 돌아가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간이 해독 작용을 하도록 부드럽게 도와주는데 간은 호르몬을 조절하고 유해 물질을 걸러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액을 묽게 만들어 동맥, 특히 그곳에 공급하는 혈관으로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저는 종종 환자들에게 레몬 주스가 자연의 내부 세정제와 같다고 말합니다. 아침에 레몬 주스 한 스푼을 마시면 몸을 깨우고 소화 시스템을 새로 고치며 모닝 특제 음료의 다른 모든 성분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줍니다. 혈액이 더 깨끗해지면 더 원활하게 흐릅니다. 더 원활하게 흐르면 성이 더 쉽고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워집니다. 가장 좋은 점은 새로운 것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계속 방해해 왔던 것을 제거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신체 내부의 압력이 해소되기 시작하면 신체는 원래 어떤 느낌이어야 하는지 기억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몸 안의 그곳을 강하고 오래 지속되게 만드는 구조를 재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음에 탐구할 내용입니다. 제가 처음 한 할아버지에게 아침 식단에 고추를 넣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을 때 그분 얼굴에 나타난 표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웃으며 박 선생님, 그것을 개선하려면 음료의 매운맛을 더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여러 면에서 실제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고추에는 캡사이신이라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고추에 매운맛을 부여하고 혈액순환을 자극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남성이 나이가 들면서 혈액 흐름이 종종 느려지는데 심장이나 다리뿐만 아니라 성이 가능하도록 만드는 혈관으로도 흐름이 느려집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남성들이 하체가 차갑거나 무감각하다고 느끼거나 친밀한 관계를 가질 때 민감도를 잃는다고 느끼는 이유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혈액순환 불량의 문제입니다. 모닝 특제 음료에 고추를 조금 넣는 것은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습니다. 몸의 내부 온도를 부드럽게 높이고 혈관을 확장하며 수년 동안 방치되었을 수도 있는 영역을 포함하여 몸의 모든 구석구석으로 혈액이 흐르도록 합니다. 어떤 할아버지들은 몇 분 안에 하체에서 미묘한 따뜻함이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더 정신이 맑아지고 더 경계하며 심지어 감정적으로도 더 활력이 넘친다고 말합니다. 제가 고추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신체적으로 하는 일뿐만 아니라 고추가 의미하는 바 있습니다. 불꽃, 열정, 생명력이 여전히 우리 안에 존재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지금은 조용할 수도 있지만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지원이 있다면 다시 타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혈액이 흐르기 시작하고 조직이 깨어나면 다음 단계를 수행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강하고 오래 지속되게 만드는 체내 구조를 실제로 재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다음에 탐구할 내용입니다. 다섯 번째, 음경 조직 재생의 과학. 몇 년 전 저에게 김 씨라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67세이고 은퇴한 정비공이자 자랑스러운 할아버지였습니다. 아내와 오랫동안 친밀한 관계를 맺지 못한 후 그는 제 클리닉에 왔습니다. 그는 박 선생님, 이 15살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다시 제 자신처럼 느끼고 싶을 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 씨는 물론 많은 남성들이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60세, 70세, 심지어 그 이상이라도 몸에는 여전히 스스로를 복구하는 능력이 있으며 음경 내부의 가장 민감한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경 내부에는 음경 해면체라고 불리는 두 개의 스폰지 모양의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텅 빈 관이 아니라 섬세한 근육 섬유, 신경, 탄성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혈액으로 채워지고 팽창하며 압력을 유지하는 것이 이 방의 역할이며 이것이 성이 발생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히 혈액순환이 약해지면 이러한 조직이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섬유화되고 탄력이 떨어지며 반응이 둔해집니다. 욕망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기계가 마모되고 영양실조에 걸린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획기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올바른 지원만 있다면 마치 모닝 특제 음료를 통해 몸에 제공하는 지원처럼 이러한 조직은 재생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산화질소는 평활근을 이완시키고 내부 압력을 낮추며 몸의 자연스러운 복구 신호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개선된 혈액순환은 산소와 영양분을 가장 필요한 곳으로 보냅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음경 조직은 더 민감해지고 더 탄력 있고 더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이것은 젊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자연스러운 설계를 복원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설계는 항상 여러분 안에 존재해왔지만 적합한 조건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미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고 계시다면 몸은 이미 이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만약 60세 이상 남성의 경우 이러한 효과를 3배로 늘릴 수 있는 성분, 즉 구하기 쉽지만 종종 간과되는 특정 영양물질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음에 논의할 내용입니다. 항상 환자들에게 때로는 가장 작은 첨가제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특별한 성분보다 더 사실인 것은 없습니다. 그는 이씨였고 71세에 은퇴한 고등학교 축구 코치였습니다. 그는 모닝 특제 음료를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지켰지만 여전히 부족한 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박 선생님 상황이 나아지긴 했지만 저에게는 더 많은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제가 그에게 L-시트룰린을 소개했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L-시트룰린은 아미노산이지만 이 과학적인 이름에 겁먹지 마세요. L-시트룰린이 그토록 뛰어난 이유는 60 이상의 남성에게 매우 효과적인 방식으로 산화질소 생성을 부드럽고 지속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노인에게 효과를 발휘하기에는 너무 빨리 분해되는 L-아르기닌과 달리 L-시트룰린은 이 과정을 우회합니다. 신체 시스템을 조용히 통과하여 혈관이 이완되고 열리도록 돕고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가장 필요한 곳으로 보냅니다. 매일 아침 모닝 특제 음료에 이 맛없는 가루 4분의 1 티스푼을 넣으면 몸이 충분한 상태에 도달하고 유지하는 능력이